공지 못 봤어요. 하드카링 멤버. 하드카링은 못 가는데 난. <laughs> 아, 긴장돼요. 보임? <laughs> PPT 보여주고 잠깐 이거 30초 동안만 보여주려고요. 열심히 만들었어 그래도. 그리고
제가 호명을 하겠습니다. 총 다음 분 이라333님 가겠습니다. 고대녀.
아니, 저희가 면접 봐도 되는
고대녀.
아하,
건가요?
저희가 이런
메이플이니까.
아, 그니까요.
고학력자 면접 처음 보긴
네.
아, 그니까요.
하는데 인정. 고대녀.
아, 안녕하세요.
수학 문제 하나 내보죠.
아, 반갑습니다, 고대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부르셨나요?
아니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순서가.
아, 무섭게. 아, 긴장돼 죽는 줄 알았잖아요. 시작하나요?
예, 말해보세요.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일단은 5월 말에 메이플스토리 시작해가지고 7월 중순 이지카링 솔격까지 모든 보스를 다 노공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
제가 친구가 없어가지고 여태까지 파티격도 한 번도 못 해보고 계속 혼자서만 주간 보스 돌고 그랬는데 이제 좀 상위 보스 파티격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타상교님들이랑 같이 하게 되면 너무 영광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잠시만요. PPT 좀 넘길게요.
네?
맞네. 솔플로 막 잡고 다니더만, 진짜.
엄청 또 열심히 하잖아.
네. 그리고 이제 이라333 그 정도인가? 이제 스펙은 되나? 솔플이랑 파티격은 좀 다르지 않나? 돈 좀 써야 될 텐데?
오.
뭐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단 자기 PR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우선 스펙 걱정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저도 이제 신청하고 싶은데 좀 걱정이 돼가지고 나로호닝님 방송을 찾아가가지고 여쭤봤거든요.
제가 헥사 풀강하고 레벨 올리면 스펙이 되긴 해요. 한번 볼게요. 어, 뭐야? 아니, 뭐 개널널하네. 볼 필요도 없는데요.
저는 근데 일단 지금 레벨이 제일 문제라서 시간 갈갈 갈아 넣겠습니다. 지금 환산, 네네네.
근데 질문 있어요. 이 시간 갈아놓는다 그랬는데 지금 학교를 다니고
백효야?
핵교 너무 검정고무신이었네.
백효는 예?
<laughs> 저 학교 9월 달에 가요.
아!
아, 지금 방학이구나, 이제.
9월 네, 초반에는 어차피 괜찮아요.
아니, 이제 거기 시험도 막 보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9월?
시험 기간 있을 수도 있고 이제 학우들이랑 <laughs> 이제 시간도 보내야 될 텐데.
그러니까. 맞죠?
저 근데 어차피 학우들이랑은 시간을 안 보내가지고 그래서 엔간하면은 10월달 말 뭐 이런 정도만 아니면은 진짜 괜찮고.
괜찮아요?
아, 학우보다 우리 같은 흑우들이 더 잘 놀아.
<laughs> 좋았다.
아, 더 잘
그래.
방금 멘트 지렸다.
놀아줘, 우리가.
어.
상윤님이 에반이라서 보스 입장 전에 2분 동안 프리드 쌓아야 되는데 저도 쌓아야 돼가지고 꽃 분산은 가능합니다. 저도 꽃 먹어요.
아, 씨발, 잠깐만. 너도 2분 기다려줘야 돼, 허수아비에서?
<laughs>
와, 이거 진짜 기다려.
저도 잠깐 기다려야 돼. 저 삐삐 채워야 돼.
아니, 왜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애들이
진짜 꽃 무조건 먹힐 텐데.
우리들은 기다려줘야 돼.
많아? 어?
이제 마지막으로 그 자기 PR 영상 한 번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PR 인정. 오, PR 영상.
네. 잠깐만요.
소리 들어야 되면 저희가 방송으로 볼게요.
증거!
저희 방송으로 볼게요.
네.
그녀는 누구인가? 오, 여러 노력의 흔적.
공부.
카링 논문.
맵 패턴.
와, 야, 근데 저런 거.
16시간.
야.
일단 확인했습니다, 이라님.
아유. 아, 미치겠다. 아유. 아, 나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던 안녕수야. 저의 지금 두 번째 합격자 이제 의견이 두 명 중에 한 명으로 갈리는데 지금 아이밈님이랑 강인경님 지금 둘 중에 누구 할지 고민 중입니다.
저는요. 저도 좀 해줘요. 아, 제발요. 나도 깨워줘.
합격자 저희가 고민 많이 했는데 아이밈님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합격자는 저희가 이게 유일하게 세 명이 다 동시에 말한 사람 이라 땀땀땀 해가지고 이게 맞지 않나.
아, 진짜! 진짜요? 진짜?
이라333 안녕수야 아이밈님으로 이렇게 해서
나 그 정도야? 나 인생 핀 거야? 아, 어떡해.
또 신청해주셨던 분들은 정말 감사드리고요.
세 명이 동시에 말했다고?
너네 에테? 그럼 나도 에테를 할게.
그래, 그래도 되고.
시원하다.
어떡해, 진짜. 아, 어떡해, 진짜로. 저 오늘 벌벌 떨었죠, 진짜. 그리고 내 방 시청자분들이 이라야 안 되겠다, 이라패 이러면서 겁 존내 줬다니까. 영도 안... 제가 근데 아직 제자리 사냥 루트를 몰라가지고 오늘 방종하고 이것저것 다 해올게요. 아, 보스 try만 하느라 태엽 한 번도 안 쓰고. 껄껄껄. 갈게요. 빠빠잉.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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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어! 어! 얘들아, 내가 오늘 경포해줄게. 아, 나 고학 써올래. 차전? 차전?
됐다. 방금 손에 저 토끼 된 건가 이거?
방금 마이스터빌에서 이라 찾던 메린이 차전으로 보냈다.
진짜?
하아 흥분된다.
개 귀엽네.
너무 야해.
나 고근 닮았다고? 지금 제가 제대로 듣고 있는 게 맞아요? 저 고통의 근원 닮았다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조금만 버티면 지원군이.
병포 받으러 오시길 바랍니다. 사우나 들어갈게요. 빠빠이. 더시드? 맛보기 해봐? 더시드 어디서 해? 여기가 맞아요, 근데? 어. 야, 표정 개웃겨. 아씨.
아, 저 지랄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X됐다. 아! 아, 대가리 존나 크다. 나 뭐하냐? 점프 안 나갔네. 아, 난 점프맵 하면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아, 느려. 아, 점프하면서.
메가나르 변신 10초 전.
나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메이플 참 괜찮은 게임이네.
소왕니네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방장 그래도 이때까지 노공략 첫 try 중에 가장 많이 버티고 있어.
제리코미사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방장님 방장님 마이크가 안 들려요. 음소거 푸셔야 할 것 같아요.
아, 어떡해. <laughs> 아, 나 싫어요. 안 할래요. 아, 싫어요.
도전 미션 별풍선 333개 획득.
싫어요. 안 할래요. 제발요, 사냥하기 싫어요.